네, 안녕하세요. 김원장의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이제 아무도 탑승하지 않은 모델 Y 로보택시가 운행 중에 발견되었다, 뭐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차 안에 모니터 요원이 없이 본인이 조수석에 앉은 상태에서 일요일날 오스틴 전역에 일론 머스크가 직접 체험을 했는데 완벽한 주행으로 나를 데려다 줬다는 뭐 그런 일론 머스크의 글이 있었고, 운전 보조자가 없는 완전한 unsupervised 로보택시 체험 영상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저는 이제 500달러 돌파하기를 기대한다고 뭐 그렇게 얘기했는데, 안타깝게 500달러 돌파를 못하고 0. 몇 프로인가 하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뭐 1, 2%대만 지나면 이제 500달러 돌파하는 건데 뭐 감질만 나게 돌파를 못했네요. 그러면 오늘 저녁에 과연 500달러 돌파하는지 또는 다음 주 월요일 29일 날 돌파하는지 두고 볼 일입니다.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아무도 탑승하지 않은 테슬라 모델 Y 로보택시가 자율주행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뭐 그래서 운전 보조자가 없는 상태에서 로보택시가 혼자 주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점점 포착되고 있는 거죠. 이러다 보면 하나 둘 늘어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완전히 이제 운전 보조자 없는 unsupervised 로보택시가 여러 대 전면적으로 다 운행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그때 돼서야 비로소 로보택시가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내가 차를 타고 출근을 하면 주차장에 차가 일주일에 거의 100시간 가까이를 주차장에 머물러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차를 타고 출근을 하면 내가 일하는 동안 주차장에 있는 차가 호출을 받고 밖에 나가서 손님을 맞이하고 돈을 벌어오고, 내가 퇴근할 시점에 주차장에서 나를 기다리는 그런 진정한 의미에서 스스로 돈을 벌어오는 그런 로보택시 시대가 목전에 있습니다. 목전. 바로 눈앞에 있어요. 요건 이제 일론 머스크가 차 안에 안전 모니터 요원도 없고 내가 조수석에 앉아있는 상태에서 테슬라가 일요일에 오스틴 전역을 완벽한 주행으로 나를 운행해줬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직접 타고 경험을 한 거죠. 요건 이제 놀라운 경험이었다 그러면서 모니터 요원이 없는 상태에서 타는 뭐 그런 모습입니다. 같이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니터 요원이 없죠. 뒤에 사람이 탑승한 상태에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뭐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촬영도 하고 주변도 둘러보면서 운전은 차가 알아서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죠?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39마일, 40마일 정도 되면 시속 56km 정도 딴짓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촬영도 하고, 깜빡이를 알아서 놓고 있나요? 우회전 하려나 봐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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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사람이 있었구나. 사람이 있으니까 못 가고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멀리서 차가 오고 서서히 진입해서 우회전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완벽하죠. 그래서 정말 우리는 같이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이게 진정한 의미에서 로봇 택시입니다. 그죠? 이제 뭐 편안하게 야 경포대 가자, 자고 일어나면 경포대 도착해 있고, 부산 해운대 가자 그러면 자고 일어나면 부산 해운대 도착해 있는 그런 시대가 정말 예전에 공상과학 영화에서만 나오던 그런 장면들이 정말 목전에 와 있습니다. 목전에. 짐 펜, 나는 테슬라 소유한 시점은 꽤 늦었지만 FSD 버전 14를 경험한 사람들 중에 가장 초기 그룹에 속한다. 이것은 아마도 내가 처음으로 물리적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AI를 경험한 순간일 것이다. 긴 하루의 일을 마친 뒤 버튼을 누르고 몸을 기대고 있으면 집까지 데려다 준 것이 신경망인지 인간인지 구분할 수 없다. 거의 인간처럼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5년 뒤를 상상해보라. 그러니까 인간 운전보다 100배는 더 안전해질 것이다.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댓글에 답글을 달았습니다. 자, 이게 이 영상을 좀 먼저 보면서 얘기를 해야 돼요. 테슬라는 문자 그대로 세상을 보고 인간처럼 이해한다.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야 하는지 알고 복잡한 환경을 주행하며 빈 주차 공간을 스스로 지능적으로 찾아낸다. 모든 것을 스스로 해낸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것도 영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쇼핑센터를 가는 것 같아요. 쇼핑센터 주차장을 들어가고 있는데 지나가면서 여기 이제 우측 보면 만차라고 되어 있죠. 풀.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지나가고 그 이후에 이제 여기 26대 주차가 가능하다고 있는 걸 보면서 자연스럽게 찾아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주차장 안으로 혼자 스스로 자연스럽게 찾아 들어가고 있고요. 앞차가 지나가고 차단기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주차표를 뽑았겠지. 주차표를 뽑으니까 차단기가 올라가고 스스로 알아서 핸들에 손을 안 대고 있죠. 알아서 스스로 찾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빈 주차 공간에 완벽하게 스스로 주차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뭐 놀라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죠? 자동차 AI는 빛을 입력받아 조작을 출력으로 내보낸다. 인간과 똑같다. 이것은 Artificial Generation Intelligence, 범용 인공지능으로 가는 길이다. 인간 수준과 같은 판단력을 가진 자율주행이라는 거죠. 정말 놀랍습니다. 이럴 때 보면 저는 이제 미국 살고 싶어. 그죠? 미국 살면은 저런 걸 직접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나라도 최근에 맺은 무역협상 때문에 무역협상 아래에 단에 미국산 자동차를 한국에서 수입할 때 미국에서 허용이 됐으면 그 법규를 그대로 적용해서 한국에서도 허용해라, 나름대로 다른 규제를 하지 말아라, 그런 단서 조항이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미국에서 생산된 자동차에 대해서만 FSD가 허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전 세계에 비해서 좀 빠른 거야. 캐나다, 멕시코, 다음에 한국 뭐 이런 정도거든. 굉장히 빠른 겁니다. 미국에서 FSD가 되니까 우리나라 자연스럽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중국에서 생산된 테슬라는 안 되는 거야. 완전 자율주행이 안 되는 겁니다. 현실 세계에서 작동하는 AI 중 최고는 테슬라 AI다. 그 수준이 느껴진다. 엔비디아 로보틱스 디렉터가 테슬라 자율주행 FSD 버전 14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물리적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AI. 나는 테슬라를 소유한 시점은 꽤 늦었지만 FSD 버전 14를 경험한 사람 중에서 가장 초기 그룹에 속한다.
물리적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AI를 경험했다고 느낀 순간일지도 모른다. 긴 하루 업무를 마치고 버튼을 누른 뒤 몸을 기대고 가만히 있는데 운전을 한 것이 신경망인지 인간인지 구분할 수 없을처럼 정말 자연스럽다. 핸들이 스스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는 건 여전히 마법처럼 느껴진다. 여기서 이제 튜링 테스트는 기계가 사람과 구별되지 않을 정도의 인간처럼 행동 대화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으로, 원래 튜링 테스트는 텍스트 대화만으로 사용하고 심판이 상대와 대화를 했는데 대화를 한 상대가 사람인지 AI인지를 맞히지 못하면 AI가 통과하는 게 튜링 테스트의 테스트 방식이었어요. 거의 인간같이 행동한다는 거죠. 인공지능이라는 건 구분을 못하는 것처럼. 요즘 나오는 영상 있죠, 영상. 요즘 영상이 정말 실사인지 AI가 만든 건지 헷갈릴 때가 많아요. 거의 실사처럼 AI 동영상을 페이스북이나 막 유튜브에 막 쇼츠로 막 올라다니는 거 있죠. 거의 인간 같아요. 머지않아 기술 덕분에 매년 100만 명의 사람들이 운전의 위험성을 전혀 모른 채 행복하게 살게 될 것이다. 특히 가난한 사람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볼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 세계적으로 매년 120만에서 135만 명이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2천만에서 5천만 명이 중상을 입는다. 이로 인해 교통사고는 젊은 층 5세에서 29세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이며 특히 사망자 대부분이 발생하는 저소득 국가에서는 막대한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게 큰 혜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소득 국가는 아무래도 완전 자율주행이 늦게 들어가겠죠. 많은 시간이 지난 뒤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빠르게 안 들어가겠지. 테슬라는 역사상 최대 규모의 현금 보유액을 기록하고 있다. 재무제표상 422억 4천만 달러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 현금 보유량이 엄청나게 늘고 있죠. 엄청나게. 부채는 점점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판매되면서 현금 보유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단한 거죠. 테슬라 420억 달러 넘는 현금 보유액은 주로 영업현금 흐름에서 비롯됩니다. 여기에 차량 판매 2025년 3분기에 49만 7천 대, 에너지 저장 장치 12.5기가와트, 서비스 등이 포함됩니다. 3분기 영업활동으로 62억 달러의 현금 흐름이 발생했으며 잉여 현금 흐름은 40억 달러에 달합니다. 또한 만기 도래부 93억 달러와 일부 자금 조달도 현금 보유액에 기여했습니다. 2024년 말 기준 366억 달러였던 현금 보유액이 현재 수준에 증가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테슬라 관련된 소식 두루두루 살펴봤고요. 이제 트럼프가 국가 단일 AI 규칙을 만드는 행정명령을 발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AI 기업들은 주별 법률의 개발을 저해한다고 말한다. 트럼프는 단일 규칙이 미국의 경쟁력을 높일 것이라고 주장한다. 주정부들로부터 초당적인 반대가 예상된다. 워싱턴 12월 8일 트럼프 대통령은 월요일 인공지능에 대해 단일한 국가규칙을 만들기에 행정명령에 이번 주 서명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은 50개 주가 있잖아요. 50개 주마다 다 헌법이 있어. 주마다 법이 다 달라. 그래서 이거를 미국 전체를 통일시키겠다는 거지. AI 관련된 것만. 그는 이 조치가 미국 각 주에서 제각각 제정된 법률을 무력화하기 위해 산업계가 필요하다고 주장해온 내용이라고 설명했다.
이 조치는 백악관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빅테크 기업들의 승리를 안겨줄 가능성이 있으며 동시에 주 주민들을 보호할 권한이 필요하다고 말해온 민주공화당 소속 주 지도자들로부터 반발을 불러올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국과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통일된 AI 관련 법규가 필요하다. 예를 들면 이제 여기에 옵티머스 자율주행에 관련된 법규도 필요하겠죠. 주마다 허락을 맡아야 되는데 연방에서 그냥 허락해버리는 거지. 인공지능 분야에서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하려면 단 하나의 규칙만 있어야 한다. 이번 주에 단 하나의 규칙 행정명령을 발표할 것이다. 기업이 무엇인가를 할 때마다 50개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고 기대할 수는 없다. 트럼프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 게시했다. 트럼프 대통령 구체적인 내용을 밝히지 않았지만 로이터 통신은 지난달 트럼프 대통령이 소송을 통해 주정부의 인공지능 관련 법률을 무효화하고 연방 자금 지원을 중단하는 행정명령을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챗GPT 제조사인 오픈AI, 알파벳, 구글, 메타 플랫폼, 벤처캐피탈 회사인 안드레센 호로위츠는 50개 주마다 제각기 다른 법률이 혁신을 저해한다며 AI 관련 국가 표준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들은 각 주에서 AI 기술을 규제할 수 있다면 미국이 AI 개발에서 중국에 뒤처질 것이라고 경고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대 정당의 주 지도자들은 AI에 대한 안전장치 필요성을 강조해왔다. 나름대로 이제 이유가 있어서 각 주당 헌법이 있겠지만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지. 중국에 비해서 효율성이 떨어진 거지. 효율성이. 중국 당국의 동반 및 지원을 받은 세계 최초의 공식 FSD 셔틀 서비스가 시작되었다. 이는 유럽 교통부, 지역사회 그리고 테슬라가 함께 공식적으로 승인한 감독형 FSD를 활용한 첫 파일럿 프로젝트이다. 독일 아이펠 지역에 출범했으며 라인란트 팔츠 주의 경제교통부 장관과 지방당국이 함께 동의했다. 신뢰할 수 있고 유연한 이동성은 특히 농촌 지역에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게 유럽에, 독일에서도, 독일이 좀 보수적이잖아요. 자국 자동차 산업에 대한 어떤 자부심 뭐 이런 것 때문에 보수적이었는데 독일에서도 드디어 파일럿 테스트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유럽 전역으로 뻗어나가는 건 순식간인 거죠. 한국 테슬라 오너들이 단 1개월 만에 FSD 감독형 누적 주행거리가 100만 킬로를 돌파했다. 대한민국을 480바퀴 돌고도 남는 거리다. 100만 킬로면 480km를 돌파하고도 남는 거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모델 S, 모델 X만 지금 FSD가 출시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은 열심인 것 같아요. 열정적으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미국 전기차 판매량 2019년 이후 처음으로 감소세 예상. 테슬라와 같은 기업들은 연방 전기차 세액공제 만료로 수요가 증가하면서 3분기 사상 최고량을 판매했다. 3분기 이후 수요 급감으로 연말 실적은 부진할 가능성이 높으며 미국에서 2019년 이후 처음으로 전년 대비 증가세가 기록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된다. 2024년 미국에서 전기차 130만 대가 판매되어 기록을 경신한 후 폭스 오토모티브에서 새로운 예측에 따르면 2025년에는 미국에서 전기차가 127만 5천 대가 판매될 것으로 예상된다. 미국에서 전년 대비 2.1% 감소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1월 2일 다음 주 되면 4분기 인도량이 발표가 될 거잖아요. 3분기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아지겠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이제 테슬라 주가가 다음 주 1월 2일에 조정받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렇지 않습니다. 영향 없을 것 같아요.
그건 이미 이 주가에 다 선반영돼 있는 거야. 어차피 3분기 때 최대로 올라갔었고 지금 주가가 오른 거는 unsupervised, 운전 보조자가 없는 완전자율주행 뭐 이걸로 대한 기대감, 옵티머스 로봇에 대한 기대감 이런 걸로 올라가는 거니까 다음 주 인도량 발표가 3분기에 비해서 굉장히 부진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주가에는 별 영향은 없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자, 여기까지 테슬라 관련된 소식을 쭉 두루두루 살펴봤는데, 자, 2025년 말까지 550달러는 현재로서는 좀 어려워. 550달러 어렵고 500달러 돌파하는 걸로 그렇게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12월 30일 날 500달러 돌파한 상태에서 끝나기를, 종가가. 왜냐면 29일 30일 날 돌파했다가 좀 밀릴 수도 있으니까 테슬라가 올해 2025년 말에 500달러 이상에서 마감하기를 적극적으로 응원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테슬라 관련된 소식 여러 가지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면 저희 워렌TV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이 워렌TV를 보는 시청자가 점점 늘어날 것이고, 그럼 또 제가 더 열심히 관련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겠죠. 자, 이상 김원장의 인사이트를 마치겠습니다.